안녕하세요. 주식부자 만수루 만수 인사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대한전선 가자! 파이팅 넘치게 기운을 좀 불어넣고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그렇죠. 오늘도 좋은 모습. 자, 가고 있는 길대로 가고 있는 대한전선. 자, 고가 8% 가까이 찍어주고 현재 그 부근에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 또한 순매수로 돌아선 상황을 볼 수가 있겠고, 자, 요걸 조금 땡겨서 보면은, 자, 제가 좋아하는 모습들 캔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현재 거래량들이 충분히 받쳐주고 있는 상황에서 캔들은 방향의 갈피를 잡지 못하는 중립형, 도지형 캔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은 밑에서도 보여주었죠. 자, 하지만 방향은 위로 그리면서 현재 모습들이 나오는 것은 여러가지 의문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자리가 어디냐? 고점 부근 아니겠습니까? 자, 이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 자, 이 부근에선 일어나는 일들, 자, 추세에 올라타려는 자, 자, 돌파한 이후에 큰 상승능을 보여준다는 점, 자, 이러한 부분을 노려서 추세에 올라타려는 자, 그리고 누군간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자, 이러한 움직임, 자, 그리고 파생상품, 선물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서 내 포지션이 청산당하거나 근거를 잃었을 때, 자, 방어하는 움직임, 자, 이러한 것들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 저항 라인을 뚫고 한 방에 올라가든 아니면 잠시 기를 더 모으려고 주춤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왜냐? 결국 방향은 정해져 있다. 자, 왜냐? 공부방에 올려드렸죠. 속보, 트럼프 그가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가 경주 박물관에서, 자, 오후 정상회담이 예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왜 이 양반이 오는 것을 주목해야 되냐? 물론 현재 에이펙 이벤트잖아요. 에이펙 이벤트 시즌. 자, 엄청난 변동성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거기서 우리의 대한전선 에너지 관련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런 부분을 짚고 넘어가면 공부방에 올려드린 내용처럼 크리스 라이트 에너지부 장관과 면담을 진행 후 한국과 미국의 에너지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자, 따라서 이 관련된 두산 에너빌리티 또한 오늘 폭발을 하고 있죠. 자, 이 라이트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측근입니다. 자, 따라서 미국 정부는 우리나라와 에너지 협력을 위해서 원자력 사업뿐만 아니라 중국이나 러시아를 견제하고 주도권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자, 이러한 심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합작할 경우에는 원전 및 자, 기자재, 건설업체 등 역할 확대가 가능하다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대한전선 미친 폭등의 패턴이 보여지고 있다. 짚어드린 내용, 자, 15분 봉으로 조금 크게 보시더라도 힘을 축적하는 전형적인 삼각수렴 이후에 돌파, 큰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다시 힘을 빼주면서 물량을 받고 더 큰 거래량으로 시원하게 올려주고 있는 모습. 자, 이것은 결국엔 기울기가 급해지는 전형적인 상승 패턴입니다. 자, 15분 봉에서 봐서 이 정도지 더 크게 보더라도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물량을 해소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삼각 수렴의 신고가 흔들기 범위줄이까지 싹 다 나왔다. 지금부터 꽉 잡고 끌고 가자. 랠리가 나온다. 이러한 말씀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상승이 멈추지 않고 내려오더라도 이전 저항 부분을 지지로 받고 일어서서 자, 올라갈 수 있는 내용 내내 외쳐드렸습니다. 자, 쓸어 담으라고 폭등한다고 제발 돈 좀 벌어요 여러분들. 자, 벌써 두산 에너빌리티는 출발을 했죠. 자, 이 형님 먼저 달려가시고 그 다음에 대한전선 달려가시고 이번 주 내내 공부방에 외쳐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어제 오늘 눌림을 받던 조선주들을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자, 한국과 해군 함정 뭐겠습니까? MRO죠. MRO. 자, MRO의 미국 해군과의 협력 수주로 곧 연결된다는 얘기죠. 대놓고 자기네 나라 부흥시키기 위해서 우리나라는 매우 중요한 파트너다. 알면 잘해라 임마. 자, 그래서 다음은 또 에너지 얘기해야겠죠, 트럼프 형님. 그래서 대한전선 특급이 임박했다. 땅땅. DS 전력설비 총출동하라. 자, 이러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특급 시그니처 종목 대한전선에 같이 한몸 태워보시려면 공부방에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저희가 짚어드리고 영상 만들어드리고 타점 잡아드리고 속보 전해드려 저 만수 분골 쇄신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텔레그램 공부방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운영되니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들어오실 방법은 010-8346-2138, 자, 이 번호로 제 번호니까 언제든지 뭐 새벽도 상관없고 문자 8만 적어서 저한테 전달해 주시면 제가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를 드립니다. 자, 그거 받고 클릭만 하시면 쏙 들어와 계실 수가 있겠고, 벌써 구독자가 23,000명 가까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소외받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좋은 결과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혹시나 누가 만수를 사칭해서 연락을 하신다, 끊으시면 되고요. 자, 화면 잠시 멈추셔서 해당 번호 확인하시고 문자 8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귀찮으신 분들, 자, 더보기란이나 영상 고정 댓글에 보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로고 클릭을 하시면 문자 8이 자동으로 적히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에 더 좋은 영상들 있으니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 감사하고, 대한전선 시나리오를 제가 어제 작성을 했는데 그 내용이 문제가 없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고, 아마존 7조 투자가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 내용도 AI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데이터 센터, 자, 그 이후에 전력이겠죠. 자, 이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갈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스킵 없이 끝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들어와서 보면 어제 영상에서 시나리오 하나 기억나시나요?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이 최저점이라고 조정이 끝이 났다 하면은, 자, 이러한 ascending triangle 삼각수렴, 자, 되게 상방형 패턴이죠. 자, 이러한 부분이 나올 수도 있다. 그 이후에 폭등을 한다. 자, 이러한 시나리오도 있었는데 현재 움직임상 이러한 시나리오가 폐기로 가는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점검을 해야겠죠. 자, 현재 강하게 고개를 들어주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인데, 자, 이러할 경우엔 여기 지점을 상승 파동의 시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긴 몇 년간의 삼각수렴을 끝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대한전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굉장히 오랜 시간 삼각수렴으로 추세를 이끌어 왔습니다. 자, 이러한 대상승의 시작이 오고 있다. 자, 이러한 파동 분석상 다음 파동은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나리오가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 아직 먹을 게 많다. 자, 따라서 미친 폭등 패턴이 완성되고 이대로 올라가는 모습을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 자, 아직은 마지막 저항선이 남아 있어 보이고요. 현재 그것을 뚫어 올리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 자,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오늘 장 막판까지 뿐만 아니라 내일까지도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이 될 듯합니다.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보다 더 많이 나와주면서 발산하는 모습을 이때와 같이 거래량이 올라가주면서 상승하는 모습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왜 그걸 안 보낸 거야. 그리고 속보 하나를 좋은 내용을 올려드렸습니다. 아마존이 한국의 7조 규모의 투자를 단행하겠다. 물론 AI 생태계를 한층 강화하면서 우리나라 역량과 발맞춰 아마존이 투자를 하겠다는 건데요. 자, 이러한 아마존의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려드린 내용 확인해보면 결국엔 AI 전력난이에요. 자, 이러한 전력 수요 때문에 5억 달러를 원자로에 베팅하기도 했고 우리나라에 다시 투자를 결정을 했다. 자, 이 내용인 즉슨 대한전선에 600억 이상 수주의 호재를 안겨다 줄 수 있는 제가 만들어 온 자료를 확인하시면 되겠고, 아마존의 이러한 투자는 2024년에 40억 달러, 2025년 올해 10월 자, 인천 경기에 50억 달러를 하면서 이는 한국 역대 최대의 그린필드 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내용이 의미하는 바는 시대가 만들어내고 대한전선의 기술력이 받쳐주는 내용이시죠. 따라서 이러한 규모의 투자 이후에 필요한 건 당연히 수주 계약이 따라오면서 결정적으로 발표까지 나와야겠죠. 그래서 확정될 때까지 대한전선의 모멘텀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안정감 있게 역대 최고 수주 잔고를 깔아놓은 상태 3.6조. 자, 이러한 안정감을 바탕으로 대한전선은 모멘텀을 더 쌓아 올리는 숙제가 필요하고요. 차트상에 보더라도 현재 자리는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온다 치더라도 Thank you! 고맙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받으시면 된다. 고맙습니다. 웃음. 자, 왜냐? 아직 출발 단계다. 목표가는 4만원, 45,000원 이상을 최소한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공부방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아직도 안 샀어. 특급 시그니처야 대한전선 영상도 그래서 제가 계속 찍어 드리는 겁니다. 뭐 시간이 남아 돌아서가 아니죠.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자, 따라서 우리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대한전선의 추가 상승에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은 제 번호 010-8346-2138로 문자 8만 적어서 전달해 주시면 되고요. 실시간 종목 무료 추천드리고, 이러한 추천은 항상 시황을 읽고, 자, 최근에 반도체 유리기판 쪽이 핫하죠. 자, 미리 준비했던 9월 달부터 추천을 드렸던 뭐 켐트로닉스, 필옵틱스, JNTC, YC캠, 자, 이러한 종목들도 10월에 수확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정확한 타점에 짚어드렸죠. 31,000원 부근에서 큰 상승을 먹을 수 있었고, 자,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들 유리기판 싹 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항상 얘기하시죠. 얘기 드리죠. 개별 기업을 보지 말고 업종 전체를 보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끌고 가시라고. 자, 따라서 무료로 운영되는 우리 공부방, 자, 들어오셔서 좋은 수익 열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내일 또 좋은 내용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사랑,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전 세계가 돈을 풀고 있습니다. 자, 전 세계가 돈을 계속 풀기 때문에 실물 자산은 계속 폭등을 하는 것이고요. 제 공부방에 올려놓은 내용들인데요. 옆에 지렁이 차트를 한번 보면은 M2라고 글로벌 유동성 지표입니다. 자, 지금 최고 지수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계속 돈이 풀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요 정확히 요 지점 2020년 코로나 지점을 이후로 급격한 유동성 공급이 일어나고 있다를 지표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은 현금만 가지고 있으면 내 자산이 계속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적극 투자해서 자산을 늘려 나가야만 하겠지요. 자, 그래서 금값도 미친 듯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런 부분도 내용 전달을 드렸으면서 금 차트를 확인해 보시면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 비트코인 그리고 미국 S&P 나스닥도 사상 최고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옆에 차트를 확인해 보셔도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지요. 거기다 추가로 미국 금리 인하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상황상 미국 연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앞으로 뭐 두 차례나 더 단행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의 이거는 점도표를 봤을 땐 기정사실로 되고 있고요. 자, 이번 달 10월 29일 날 바로 또 FOMC가 있습니다. FOMC에서 금리를 얼마나 인하할 것인지가 얘기가 나올 것이고요. 돈이 계속 쑥쑥 풀린다는 상황에서 손가락 빨고 있으면 안 되고요. 앞으로 저 만수와 함께 코스피 5000까지 달리면서 자산을 증가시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뭐 소통방에 뭐 들어오셔야 뭐 저랑 소통을 하고 제가 오늘 같은 내용들을 전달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잠깐 화면 멈추고 확인하시고요. 문자 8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코스피 차트인데요. 뭐 저점들을 올려가면서 고점도 올려가고 우상향하고 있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다른 자산에 비해서 기울기가 좀 낮아요. 기울기가 좀 낮은 편이라 앞으로 이러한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의 돈은 유한합니다. 유한하기 때문에 미리 좀 돌고 도는 섹터를 찾아 들어가셔야 하는데 혼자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최근 반도체 섹터에서 그리고 반도체 사이클에서 크게 시세가 나왔는데요. 자, 미리 준비했으면 크게 먹을 수 있었죠. 자, 반도체가 돌면은 시장에 돈을 다 빨아갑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이 조금 힘을 못 받을 수가 있는데 준비하지 않으면은 손가락을 빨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8월 14일에도 보시면 8월 14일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3분기는 반도체의 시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1분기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준비를 하라고 전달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요. 준비를 했기 때문에 9월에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상승 초입에 정확한 타점에서 9월 3일에 SK하이닉스도 반도체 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9월 30일에 자, SK하이닉스 성공적인 가면 뒤에 따라온 테스트 장비 이러한 네오셈들도 올라갈 수 있다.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정확한 상승 매점에 추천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마이크로 컨텍솔 정확한 지점 9월 9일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었고요. 자, TLB, 원익 IPS, 그리고 최근 해성 DS까지 많은 종목들을 반도체 섹터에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이거 자랑하려고 올려드린 게 아니라 앞으로도 기회가 많기에 준비를 하셔서 지속적인 금리 인하라든지 유동성 돈이 풀리는 상황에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일만 하시면 되고, 저 주식 부자 만수가 분석하고 기사면 기사, 공시면 공시, 영상이면 영상, 자, 이러한 부분들 지속적으로 제 시간을 사용해서 올려드리고 공부방에서 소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 아까 같은 수익 이런 거 말씀을 드렸는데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주식시장만큼 기회가 많은 곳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태공의 마음으로, 강태공 아시죠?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 부자 되시라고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저 만수루 만수 영상 자주 챙겨봐 주시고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